안녕하세요. DanA TV 생활 필수템입니다. 상품 판매량 및 리뷰 평점을 통해 인기 있는 생활 필수템을 소개합니다. 이번에는 엄마표 영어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엄마표 영어를 시작하는 분들이 가장 많이 선택하시는 그리고 가장 인기 있는 노부영의 사이트워드 사십팔 종과 세이펜 빨강색 삼십이 기가 세트입니다. 영상 속 제품 구입을 원하시면 제목에 더보기를 클릭해주세요. 댓글 클릭 후 고정 댓글에서도 확인 가능합니다. 링크를 클릭하시면 상품 정보 및 구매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노부영 사이트워드는 알파벳보다 먼저 만나는 가장 쉬운 영어책입니다. 실생활 문장 속에서 사이트 워드를 익히고 노래하고 말하며 읽기를 시작합니다. 미싱 워드송으로 자연스럽게 말문이 터지고 재미있는 놀이 활동으로 영어를 즐겁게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노부영 사이트워드 사십팔 종은 리더 마흔여덟 권, 오디오 씨디 여덟 장, 스토리송 씨디 두 장, 송카드 두 장, 가이드북 한 권, 액티비티 북 한 권, 플레잉 키트 한 권, 단어카드 삼십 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세이펜은 빨강색으로 용량은 삼십이 기가입니다. 같이 동봉되어 있는 C타입 유에스비 케이블을 이용하여 컴퓨터로 충전되는 모델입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을 누르시면 업데이트되는 최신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